이번에는 유리수의 덧셈 계산 법칙, 유리수의 덧셈 계산 법칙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어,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데, 굉장히 중요해요. 왜 중요한지에 대한 잔소리는 설명 끝난 다음에 하겠습니다. 일단 덧셈의 교환 법칙, 두 개를 바꿔도 된다는 거죠. 덧셈에서 두 수의 순서를 교환해서 바꿔서 더해도 결과는 같다는 거죠. 여기 마이너스 일과 플러스 오를 두 개를 더하는데 이 두 개를 교환해서 교환해서 플러스 오를 먼저 쓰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을 뒤에 써도 그 덧셈 결과는 똑같다는 거예요. 근데 이것이 중요한 거예요. 자, 잔소리는 뒤에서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덧셈의 결합법칙, 결합법칙이에요. 결합법칙은 더하기에서 세 수를 더했을 때 앞에서부터 차례대로 요 계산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이거의 계산을 다음에 하겠죠. 순서대로 덧셈을 하게 되는데 그렇게 순서대로 하는 것과 뒤, 뒤에 두 개를 먼저 계산하고 그 결과와 맨 앞에 거를 그 다음에 계산하는 결합법칙이 돼도 그 결과는 똑같다는 거예요. 덧셈에서 교환법칙 두 수를 바꿔서 더해도 결합법칙 순서, 더하는 순서를 뒤쪽부터 먼저 해도 그 결과는 똑같다는 게 교환법칙과 결합법칙인데요. 어, 이것이 왜 중요하냐면 우리가 구구단을 외울 때 팔 곱하기 구는 그냥 당연히 칠십이 아니야? 생각하지 않습니다. 팔 곱하기 구를 생각해서 구하는 게 아니라 그냥 자동으로 나오죠. 그런 것처럼 이 덧셈의 교환법칙, 결합법칙도 내가 모르는 사이에 그냥 머릿속에서 교환법칙, 결합법칙을 쓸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는 이거를 어, 구구단처럼 외워야 돼요. 어, 이 두 법칙을 설명할 수 있을 정도로만 하면 됩니다. 그냥 아, 이거는 아는 거야 하고 지나가지 말고 설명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충분히 공부를 좀 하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유리수의 덧셈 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 가지 설명을 했는데 그 설명한 것에 대해서 어, 몇 가지 문제를 좀 풀어보겠습니다. 혹시나 나중에 어, 덧셈을 하려고 했는데 헷갈리다 그러면은 이 영상을 다시 찾아서 한번 보세요. 다시. 첫 번째는 플러스 삼과 플러스 이를 더하는데, 첫 번째 방법은 두 개가 같은 팀이니까 두 개의 힘을 합하면 힘의 크기가 사가 되겠죠. 근데 두 개가 어느 쪽으로 당겨지느냐, 오른쪽으로 당겨질 거예요. 플러스 쪽으로 당겨지기 때문에 플러스 사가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방법은 자, 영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처음에 플러스 삼만큼 오른쪽으로 가겠네요. 플러스 삼만큼 오른쪽으로 가서 여기에 위치하고 있다가 이번에는 오른쪽으로 또 일만큼 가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에 도착을 하겠죠. 그래서 결과는 플러스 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방법도 플러스 사. 내용이 쉽죠? 음. 그래서 백십구 번은 마이너스 사. 이번엔 두 번째 방법부터 해보겠어요. 마이너스 사는 영에서부터 왼쪽으로 네 칸을 가겠네요. 네 칸을 가서 여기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에 도착했는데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를 더했어요. 그러면은 왼쪽으로 두 칸을 더 가겠네요. 그래서 도착한 곳이 마이너스 육입니다. 그래서 답이 마이너스 육이 되고, 첫 번째 방법은 얘네 둘이 같은 팀이죠. 같은 팀이니까 힘을 합치니까 어, 크기는 육이 되고, 어, 왼쪽으로 끌려가겠죠. 왼쪽으로 끌려가니까 부호는 마이너스가 됩니다. 백삼십이 번을 보게 되죠. 이거는 이제 수직선 그림이 안 나오는데 그려서 해결하면 돼요. 십삼과 칠이 같은 팀이니까 힘을 합하면은 이십이 되겠네요. 그런데 오른쪽으로 딸려가게 될 테니까 플러스를 붙이면 되고, 두 번째 방법도 어, 이게 좀 기네요. 자, 영에서부터 처음에 십삼까지 갑니다. 자, 십삼. 영에서 십삼까지 가겠죠? 이걸 다 쓰면 너무 많으니까 이런 식으로 써도 되죠. 영에서 십삼까지 가서 십삼에 도착을 했는데 거기서 칠만큼 더 가는 거죠. 칠만큼. 칠만큼 더 가면은 이십이네. 그래서 플러스 이십, 플러스 이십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칠분의 오, 마이너스 칠분의 오와 마이너스 칠분의 팔은 같은 팀이죠. 같은 팀. 그래서 두 개를 합하면은 칠분의 십삼이 되겠네요. 그런데 마이너스 쪽으로 끌려가겠죠. 그 다음에 수직선도 여기를 영이라고 했을 때 칠분의 오만큼 왼쪽 방향으로, 칠분의 오만큼 왼쪽 방향으로 갔는데 거기서 다시 칠분의 팔만큼 이동을 하게 되면은 어, 칠분의 십삼이 되겠네요. 왼쪽으로 가니까 마이너스 칠분의 십삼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천천히 헷갈릴 때는 천천히 생각하면서 문제를 풀면 되고, 두 가지 방법 중에 자기가 마음에 드는 거 한 가지를 선택해서 계산을 하면 되겠습니다. 유리수의 덧셈 연습 두 번째. 첫 번째 식에서 두 번째 식으로 넘어갈 때 어떤 법칙을 썼는지 그걸 물어보는 거예요. 여기다가 쓰는 거예요. 어떤 법칙을 썼는지. 마이너스 삼과 플러스 칠 두 개를 더할 때 순서를 바꿨네요. 순서를 바꿨으니까 교환 법칙, 교환 법칙 두 개, 두 개 있는 거 까먹으면 안 돼요. 교환 법칙이고, 앞에를 먼저 계산을 했었는데 그 뒤에를 먼저 계산하는 걸로 바뀌었죠. 그래서 이것은 결합 법칙입니다. 이 정도는 할 수 있어야겠죠. 두 개밖에 안 돼요. 백팔십오 번은 어, 뭐가 바뀌었을까요? 요 첫 번째 수와 두 번째 수가 바뀌었네요. 교환 법칙. 뒤에 법칙을 써야 되는데 교환만 써도 맞습니다. 법칙을 물어보는 거니까. 그 다음에 요 중괄호가 없지만 앞에서부터 먼저 계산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런데 뒤에부터 계산을 하도록 순서를 바꿨기 때문에 결합법칙이 됩니다. 결합법칙.
여기서는 결합법칙과 교환법칙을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백구십이 번을 해보겠습니다. 두 개를 같은 팀이니까 어, 두 개를 더하면은 이십육이 되겠죠. 부호는 플러스가 되고 뒤에는 그대로 그대로 써줍니다. 한, 한 번에 하나씩 계산할 거예요. 그런데 여기 있는 요 식과 여기 있는 요 식은 같은 식이죠. 같은 식이기 때문에 여기 같다는 표시를 이렇게 해주게 됩니다. 그리고 지금 이 식과 그 다음 식은 서로 또 같겠죠. 그래서 계산하는 거를 이렇게 눈으로 표시를 하면 되죠. 그래서 이십육과 어, 마이너스 오는 서로 반대 방향이기 때문에 그 크기를 뺀 거, 이십일, 그 뺀 숫자에, 근데 플러스 쪽으로 딸려가겠네요. 그래서 플러스를 붙여서 플러스 이십일이 답이 됩니다. 백구십칠 번은 어, 요거 두 개를 바꾸면 좀 편해질까요? 마이너스 육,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더하기 이, 이렇게 바꾼 다음에 요걸 두 개를 먼저 계산하면은 같은 팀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구가 되고, 그 다음에 플러스 이는 그대로 옵니다. 이게 두 개를 더하면은 두 개의 차가 칠이죠. 칠. 근데 마이너스 쪽으로 딸려가게 됩니다. 이거는 어, 이게 네 개네요. 네 개. 그래서 처음에 이거 두 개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이거를 하면 됩니다. 사 더하기 칠부터 하죠. 두 개 힘을 합하면은 십일이 되고 플러스 방향으로 딸려가고, 자, 천천히 합시다. 천천히. 마이너스 이와 플러스 마이너스 삼은 어, 그대로 써줍니다. 계산하지 말고 한 번에 하나씩만 해요. 그러면은 이번에는 여기를 먼저 하는 게 좋겠네요. 그래서 결합법칙으로 여기는 플러스 십일, 그 다음에 두 개를 계산하면은 힘을 합쳐서 오인데 마이너스 오겠죠. 그거 두 개를 더하면 됩니다. 여기서는 플러스 십일과 마이너스 오를 더하게 되면은 힘의 크기는 육이 되고 플러스 쪽으로 끌려가겠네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하면 됩니다. 어, 혹시 잘 안 되면은 이 영상을 다시 찾아서 보시기 바랍니다.